아, 저번 주 목요일 날에 예, 사건이 하나가 생겼습니다. 제가 스테플러 알 하나를 얻기 위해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노사장의 사무실로 저의 엠알을 타고 갔다 오는 중에 내리막길에서 딴정 피우다가 자빠져서 뼈다구가 부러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부스를 하고 있는데요. 그 덕분에 네, 이렇게 현수막 거리가 이렇게 뜻하지 않게 하나가 생겼습니다. 정말 감사할 일이죠. 예. 예, 또한 저는 이러한 안전불감증 사고의 산 증인으로서 예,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큰 깨달음을 전하기까지 했습니다. 어제는 또 이 팔을 부여잡고 서울 법원까지 가서 이 선고를 받았는데, 이 작년 시월 삼십일일 날에 이 검찰청의 개똥을 살포한 사건에 대한 선고였습니다. 검사는 구형 십 개월을 했는데 판사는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그런데 판사의 선고를 듣고 있자니 저는 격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판사는 제가 검찰청에 무단 침입을 해서 개똥을 뿌리는 등 죄질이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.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. 질이 좋지 않다니요. 저는 그 당시 네 곳의 동네 똥개들을 찾아다니면서 양질의 똥을 얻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런데 감히 누가 그 당시 뿌려진 똥에 대해서 질이 좋지 않다는 얘기를 함부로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? 동네 똥개들이 소시지 뽑아내듯이 정성들여 뽑아낸 똥들을 담당 판사가 한 번이라도 제대로 살폈다면 감히 질이 안 좋다는 따위의 얘기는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하여 저는 비록 이렇게 기부스를 한 불편한 몸이지만은 저희 동네 똥개들과 함께 개권 투쟁연대를 결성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하겠습니다. 투쟁! 투쟁!